오늘 본문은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서 이미 나왔던 내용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레위기를 살펴보고 있는데 이 레위기는 출애굽기의 연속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후 곧장 시내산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리고 언약의 내용이 율법을 주시죠. 그게 이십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의 내용이고 <clears throat> 이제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성막과 그 안에 기구들의 식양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리고 그 식양대로 성막과 그 기구들을 만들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출애굽기 사십 장이 끝나면 성막이 완성된 것입니다. 성막이 완성되었다면 이 성막은 무엇을 위해서 지은 것입니까? 짐승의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만나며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제 레위기에 들어서면 일 장부터 칠 장까지 해서 제사 제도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 제도에 관해서 말씀했으면 이제 제사를 집례할 제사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팔 장부터 레위기 팔 장부터 십 장까지 해서 제사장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기의 규례는 지금 시내산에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민수기에 들어서면 백성을 계수하고 시내산을 떠나서 가나안을 향하는 여정이 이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제사장에 대한 규례인데 구약 시대에는 제사장이 되려면 우선 혈통이 아론의 자손으로 태어나야 됩니다. 아무나 제사장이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하고 실력이 있어도 제사장이 되고 싶어도 아론의 자손이 아니면 제사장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남자아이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제사장 직분이었습니다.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이고 영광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신약에 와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제사장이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계시록 오 장 십 절에도 보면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즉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세상 사람들은 제사장인 우리를 통해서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도 죄인일 뿐만 아니라 짐승의 피를 통한 제사는 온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물을 임시 방편으로 덮어놓듯이 죄를 잠시 덮어놓은 것에 불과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온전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신의 피로서 온전하고 영원한 제사를 드림으로써 우리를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케 해 주셨습니다. 이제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화목 제사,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그 화목 제사를 근거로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직책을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기신 것입니다. 세상은 오직 우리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의 운명이 오늘 제사장 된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은혜와 긍휼하심과 생명과 복을 이 세상에 나누어 줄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들을 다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약삭 빠르게 살 것이냐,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편하게 즐기며 살 것이냐에 관계된 것은 안 주셨지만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들은 이미 우리에게 다 허락하셨습니다. 따라서 세상의 운명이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다들 세상이 너무 어렵다, 세상이 너무 악하다라고 세상을 한탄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우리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 어떤 누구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결코 변화되거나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혁명이 일어난다고 해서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이 세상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너무도 분명하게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제사장인 우리가 제사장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할 때입니다. 우리가 제사장의 역할을 바로 하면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제사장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먼저 위임식을 해야 됩니다. 위임식을 행할 때에 제사장은 비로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위임식을 행해야 됩니다. 자, 그럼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한 위임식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의 위임식은 첫째, 이 위임식을 할 때 첫째, 물로 몸을 씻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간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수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위임식에 필요한 물품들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온 회중을 모으고 그 앞에서 먼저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물로 씻습니다. 아론은 모세의 형이고 아론의 아들들은 모세의 조카들로 다 성인입니다. 근데 스스로 몸을 씻는 것이 아니고 모세가 그들의 몸을 물로 씻어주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죄를 결코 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슨 공부를 하고 도를 닦고 수양을 하고 금욕을 행해도 사회적으로 무슨 계명운동을 벌이고 사회를 정화해도 결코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역사가 우리에게 증명하는 것이고 우리가 인생을 통해서 깨닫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아무리 무슨 공부를 하고 결심과 다짐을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맹세를 해도 무슨 계획을 세워봐도 우리 스스로는 결코 죄를 씻을 수 없다는 것을 처절하게 깨닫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흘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보혈로 말미암아 얼마든지 죄를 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피에 의해서만 우리는 죄를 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몸을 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먼저 옷을 벗어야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죄를 씻기 위해서는 옷을 벗어야 돼요. 우리의 모든 교만과 이기심과 욕망의 옷을 벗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내 모습 이대로 주님께 내어드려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지 않습니까? 그 당시 샌들을 신고 비포장 도로를 걸어다니던 유대인들에게 발은 가장 쉽게 더러워지는 신체 부위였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올 때는 반드시 발을 씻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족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 식사도 할 수 없었고 침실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발이라는 것은 금방 죄와 허물로 더러워지는 죄인된 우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으로 죄악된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날마다 죄와 허물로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더러워져요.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신발을 벗고 주님께 발을 내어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실 때에도, 여리고 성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를 찾아오실 때에도 뭐라고 말씀하시죠? 발에서 신을 벗어라. 발에서 신을 벗어라. <clears throat> 그 당시 종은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신발을 벗으라는 말은 나라는 존재가 내 것이 아님을 알고 주인 되신 하나님께 이 나, 나라는 존재를 돌려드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것인 이 나라는 존재를 주인 되신 하나님께 도, 돌려드리오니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 저의 발을 씻어주세요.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날마다 거짓과 교만과 이기심과 정욕이라는 그 옛사람의 옷과 신발을 벗고 부끄럽고 더럽고 냄새나는 모습 그대로 나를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 날마다 깨끗이 씻음을 받는, 몸을 씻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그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 같았더라. <clears throat> 제사장들은 이제 몸을 씻은 후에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네 종류의 옷을 입습니다. 첫째는 속옷입니다. 이 속옷은 우리가 입는 그런 짧은 속옷이 아니고 긴 옷이에요. 근데 속에 입는다 해서 속옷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겉옷을 입고, 세 번째는 조끼 형식으로 된 에봇을 입고, 그리고 그 에봇 위에 흉패를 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머리에 관을 씁니다. 이제 이렇게 옷을 입음으로써 비로소 일반 백성들과 구별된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제사장의 옷을 입지 않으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일반 백성들과 다를 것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장의 옷을 입음으로 이제 일반 백성들과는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옷이란 신분, 지위, 자격을 상징합니다. 군인 옷을 입으면 군인이 되고, 경찰 옷을 입으면 경찰이 되고, 학생 옷을 입으면 학생이 되죠. 그런데 우리는 무엇으로 옷을 입었다고 말씀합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우리가 작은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그리스도라는 옷을 벗어버리고 거짓과 교만과 이기심과 탐욕의 옷을 입을 때가 많아요. 옛사람의 옷을 입을 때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래요. 하나님으로 옷을 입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뜻이겠어요? 우리의 생각, 말, 행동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이 옷을 입지 않으면 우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혼인잔치에 비유해서 설명하십니다. 임금이 잔치에 참석한 손님을 둘러보니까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고 물으니까 아무 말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는 잔치를 열 때 주인이 예복을 준비했다가 종으로 하여금 문에 들어오는 손님들에게 나눠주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눠줬어요, 예복을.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사이 예복을 벗어버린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틈만 나면 예복을 벗어버립니다. 그래서 잔치에 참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만족이 없고 평안이 없는 이유가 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입혀주신 예복을 우리가 벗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예복을 더럽혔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어떻게 할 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까? 요한계시록 십구 장 <clears throat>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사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하였으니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어린 양의 신부가 몸을 깨끗이 씻고 세마포 옷을 입을 때 혼인잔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입어야 할 세마포 옷이 무엇이라고 그럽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요. 옳은 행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라는 것입니다. 이 옷을 입어야 우리는 <clears throat> 제사장의 직분을 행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옷을 입었다 그래요? 구원의 옷, 의의 겉옷입니다. 이걸 우리는 입어야 돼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기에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신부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신이 왕의 자녀요 왕의 신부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어떻게 함부로 행동을 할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왕자고 왕후가 어떻게 함부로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것을 안다면 어떻게 우리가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 입는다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스도의 신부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하나님의 상속자다 하는 것을 기억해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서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로 옷 입어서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기름 부음을 받아야 돼요. 기름 부음. <clears throat> 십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clears throat> 몸을 씻고 옷을 입힌 다음에는 이제 관유를 부었습니다. 이 관유가 기름인데 이때 이제 사용하는 용도로만 이 만들었, 만들었는데 굉장히 향기롭고 값이 비쌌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때만 사용하는 이 기름을 관유, 관유라고 부릅니다. 이 관유를 먼저 성막의 모든 기구에 바르고, 뭐, 그리고 마지막에 제사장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럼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성별과 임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모세가 관유를 취하여 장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제단과 물두멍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아론의 머리에 부어 거룩하게 하고 그렇게 하여 거룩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거룩. 여러분, 세상에서는 돈, 권력, 배경, 실력, 인물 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보시는 것은 오직 하나, 거룩입니다. 성결입니다. 거룩할 때 우리는 쓰임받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기름 부음에는 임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엘리야에게 이르시기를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에는 하나님께서 직분을 위임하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사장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 이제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무명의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신이 감동함으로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시죠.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의 제사장 된 우리에게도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기름이 뭘 상징하죠? 성령입니다. 성령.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래, 성령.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죠. 예, 우리는 오늘의 제사장으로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여러분, 우리는 거룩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환경이 바뀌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공부를 많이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도를 닦고 수양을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 성령의 충만함 외에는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거룩해야 되는데 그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 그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무슨 감정이 뜨거워지고 그냥 열정적으로 찬송 부르고 단순히 그런 것이 아니고 성령 충만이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 성령의 다스림, 인도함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그 성령의 인도함이란 다른 말로 말씀의 인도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의 인도함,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뜻, 내 생각, 내 판단, 내 고집을 다 내려놓아야 돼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기 위해서는 성령을 쫓아 행해야 됩니다. 성령을 쫓기 위해서는 내 본능, 내 욕망, 내 뜻, 내 생각, 판단을 내려놓아야 돼요. <clears throat> 짐승은 본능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성과 양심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도는 성령의 인도함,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됩니다. 힘을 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물 중에서 물에 빠져 죽는 것은 인간밖에는 없다 그래요. 모든 짐승은 한 번도 수영을 배워본 적이 없어도 물에 빠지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헤엄을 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물에 빠져도 안 죽는다는 거예요. 이번에 홍수로 인해서 수십 킬로미터 떠내려갔는데도 죽지 않고 살아있는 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소들은 수영을 배운 적이 없어요. 계속 축사에서 살았는데 그런데도 물에 빠지니까 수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물에 빠져 죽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죽고 나면 몸에, 몸이 물에 뜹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그 폐에는 주먹만한 공간이 있어서 뜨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살아있을 때는 물에 뜨지 않고 깔아앉아 죽느냐? 물에 자신을 맡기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빠져나오겠다고 몸에 힘을 쓰다 보니까 오히려 깔아앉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힘을 빼야 됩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판단, 내 고집을 버려야 돼요. 그래서 에스겔서 사십육 장에도 보면 성령 충만한 상태를 물에서 수영을 하는 것으로 설명하죠. 그럼 우리가 물에 뜨기 위해서는 힘을 빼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 힘을 빼야 돼요. 내 고집, 내 뜻, 내 생각, 내 판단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날마다 내 지식, 내 판단, 내 뜻, 내 생각, 내 의지를 버리고 나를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나누어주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